운전을 할 때는 시원하게 일 차선에 빠져, 일 차선만큼은 주행이 빠르지 않으면 좀 비켜줘야 됩니다. 아, 그런데 고속도로나 어, 어떤 또 순환도로 이런 데 보면 어, 늦게 가는데도 일 차선에, 일 차선에 아주 천천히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그분들은 저기 저 운전 실력이 좀 서툴어서 아마 그, 그, 그럴 거예요. 앞에 텅 비어 있는데도 이렇게 끌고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은 좀 옆으로 이 차선이나 삼 차선으로 어, 비켜주셔서 저 운전 방해 흐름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분들 이제 생각은 아, 규정 속도 가니까 어, 내가 뭐, 뭐 자, 잘못한 거 없지 않느냐 이런 마인드신 것 같아요.
연료 천이백 충전됩니다. 카드 전액은 시 구천사백 원입니다.
그러니까 육십이면 내부 순환도로가 지금 아마 여기가 구십일 거예요.
변환이 부족합니다. 배터리를 충전하시기 바랍니다.
구십 조, 구십 킬로미터인데, 아, 육십이면 그냥 육십, 뭐 육십 킬로미터다 그러면 육십 킬로미터만 일 차선으로 이렇게 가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러면 차의 그 흐름을 아주 방해하고, 어, 상대방들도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. 어, 그분들은 조금 양해해 주시면, 어, 고맙겠습니다. 일 차선이나 이 차선으로, 아니 이 차선이나 삼 차선으로, 어, 비켜서 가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 운전을 하시다 보면 저는 대형 트럭이 있습니다. 트럭 있는데 사이사이 끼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또 차라는 게 또 방어운전을 해야 됩니다. 방어운전. 방어운전을 해야 되는데 저 큰 차에, 큰 차에 끼어가면서 앞차에 뭔 일이 발생할지 모르면 잘못하면 샌드위치가 됩니다. 그래서, 어, 빨리 그 상황을, 어, 좀 추월을 해서 빨리 가버리든지, 아니면 큰 차가 상당히 좀 무섭게 달려온다. 그럼 먼저 지나가라고, 아, 신호를 넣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빨리 추월하시라고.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, 아, 큰 차 옆에는, 아, 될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방어운전입니다.
아, 오늘 저 끼어들기, 끼어들기 상황과 그 다음에 아, 추월할 때 요령을 가르치려 했는데, 아, 뭐 이렇게 뭐 너무 잘 빠져서 오늘 점심시간에 어, 딱 맞춰져 있어서 전부 다 식사하고 계신가 다들 엄청 뭐 차들도 흐름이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요 운전을 하다 보면 아, 앞에 흐름도 있지만 <clears throat> 뒤에 차가 어떻게 따라온지도 순간순간 봐야 됩니다. 자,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어, 앞에가 막혀 있으면 좌측으로, 좌측으로 가야 되겠다, 우측으로, 우측으로 빠져야 되겠다 했을 때는 어, 벌써 신호를 싹 넣습니다. 자, 앞차도 저기 신호 넣었네요. 그러면 보내주세요. 가볍게. 아, 저도 요 상당히 스피드를 즐기고 차를 아주 즐겁게 타고 다니고 옛날에는 그랬습니다만 요즘에는 어, 나이가 먹으니까 그렇게 막 속, 속도보다는 안전하게 타려고 노력합니다. 자, 여기 신호 넣을 때, 어, 차선 바뀔 때 또 이렇게 차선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딱 깜빡이 넣어 주시고. 자, 이렇게 차가 이제 저 앞에 보면, 아, 이쪽 들어오죠. 그러면 어, 가라고, 너 가라고. 자, 그 다음에 차가 저쪽에 병목지점에 있습니다. 자, 그때는, 아, 대부분 급하게 정차되어 있을 때는, 아, 이건 정말 고속도로 상황이나 다 똑같은 팁입니다. 아, 반드시 비상 버튼을 눌러주세요. 눌러줘야만 상대방이, 아, 저 앞에 사고가 나 있구나, 아, 저, 저 앞에 뭔 일이 있구나, 아니면 공사 중이구나. 그러기 때문에 그때서부터, 어, 멀리서부터도 조심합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어차피 빠져나가는 길이니까 그럴 필요 없는데, 고속도로 상황이나, 아, 갑자기 이렇게 차들이 서 있을 때는, 왜냐하면 제가 그 차에 맞춰서 서 있다고 서 있는 게 아닙니다. 자, 병목현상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갈 때, 자, 벌써 이렇게 신호를 넣었습니다. 자, 큰 차가 따라오네요. 자, 나는 이렇게 진입한다. 자, 여기 보, 좌우 보시고, 자, 진입한다, 진입한다. 자, 깜빡이를 계속 놓고 있으니까, 어, 다른 차들도, 어, 그리고 여, 옆에 갈 때, 이 차 옆에 갈 때 깜빡이를 놓고 서서히 이렇게 머리를 넣어줍니다. 넣어주면 뒷차가, 아, 밀고 들어온 차 있습니다. 밀고 들어온 차가 있을 때는 그때는 가면 안 됩니다. 자, 저, 저 뒤에 보시면 다행히 저 뭐야 안 밀고 들어오네요. 자, 깜빡이 넣고 그 다음에 어, 넣어줬을 때 감사하다고, 아, 비상 깜빡이를 또 한 번만 살짝만 해주면, 아, 이 사람도 고맙다는 뜻이구나 하고 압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측으로 갈 때 또 자연스럽게 우측 신호 넣고, 그 다음에 신호 딱 보고, 그 다음에 자, 앞에 갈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차라는 것은 빨리 빠져야 될 때는 쑥 빠져야 됩니다. 음, 앞에가 비어 있는데도 질질질 끌고 가는 분이 있어요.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. 저 빨리빨리 축축 빼줘서 차의 그 방해, 흐름에 방해를 줘서는 안 됩니다. 자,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. 우측 깜빡이 놓고 좌우 살피고, 자, 이상 없이 왔습니다.